세 번씩 돌리면 어떻게 돼요?
정석 세 번씩 그러면 그냥 3등급 맞을 수 있어요. <laughs> x-1 정석 세 번 돌리면 3등급은 맞을 수 있어요. 가성비가 똥이네. 플러스 y-1 플러스 z-1은 빵. 따라서 뭐 이것도 치환으로 이해하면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애플, 비플, C가 빵. A 3승 플러스 B 3승 플러스 C 3승은 빵. 근데 이게 그거죠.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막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요. 그쵸? 그리고 막 플러스 3 A, B, C가 되는데 애플, B, 플 C가 빵이니까 여기 다 날라가고 결국 남는 게 3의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남는 건데, 그러면은 얘가 여기 A, B, C 중에 하나가 적어도 빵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근데 A, B, C가 이게 치환된 게 x-1, y-, z-1이니까 적어도 하나는 1을 가져야 그래야지 넣었을 때 빵이 만들어지는 거잖아요. 그렇죠? 빵은 위대하네요.